안녕하세요, 여러분. 손흥민에게 동료가 될 수 있는 새로운 공격 파트너에 대한 예상이 점점 더 선명해지고 있는 상황이다. 공명하는 축구 커뮤니티에서는 이러한 추정이 흥미롭게 받아들여지고 있다. 커트오프사이드는 유명한 영국의 축구 전문과 관련된 매체로 이 매체가 그의 존재를 더욱 강화할 수 있는 새로운 공격 파트너에 대한 예상을 더욱 확실하게 만들었다. 한국 시간으로 십이일에 발표된 본 보도에서 토트넘 팀은 다가오는 일월의 축구 이적 시장에 대비하여 알이티하드 소속의 조타 지십사를 일 순위 영입 대상으로 세우고 있다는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꺼낸 것이다. 최근 토트넘은 이전 시즌부터 크게 개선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팀은 이번 시즌에 더 공격적인 전략을 채택하며 축구 팬들에게 독특함과 새로운 에너지를 선보이고 있다. 지금까지 리그에서 치러진 여덟 경기에서 육 승 이 무라는 빼어난 성적을 통해 팀의 가치를 과시한 바 있다. 아스널과 맨체스터 시티, 맨시티를 밀어내고 승점 이십으로 리그 선두에 오른 상태이다. 그러나 모든 것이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다고 이야기하기는 어렵다. 해리 케인의 결단, 완전한 대체자의 부재로 인하여 팬들과 축구 공동체 전반에서 군더더기 없는 유효성이 조금 취약해진 상태이다. 손흥민의 현재 폼에는 불만이 없지만 그는 모든 것을 혼자서 해결할 수 있는 선수가 아니다. 사실 히샬리송은 이번 시즌 리그에서 단 한 골을 만드는데 그쳤다는 점을 상기시켜준다. 이러한 문제들로 인해 축구 공동체의 기대가 올라가고 있다. 토트넘 팀의 과거 골키퍼이었던 브래드 프리델 오십이은 이에 대한 우려를 표현했으며 특히 공격 선수 부재에 대한 문제를 집중 조명하였다. 최근 한 티비 방송에서 그는 토트넘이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골을 넣어줄 수 있는 더 많은 선수들이라고 강조하며 팀의 현 상황을 평가하였다. 이런 식으로 지금까지의 시즌은 팀에게 중요한 시험기로서 이번 이적 시장이 어떻게 발전할지 주목받고 있다. 그와 관련하여 토트넘은 일월 이적 시장에서 공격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커트오프사이드의 최근 보도에 따르면 토트넘의 현재 감독인 엔제 포스테코글루는 조타를 영입하려는 큰 의욕을 보이고 있다. 특히 조타는 지난 시즌 셀틱에서 역사적인 성과를 낸 플레이어 중 한 명으로 손꼽힌다. 그는 모든 대회를 합쳐서 총 마흔세 경기에서 열다섯 골, 십이 도움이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우며 셀틱의 공격을 이끌었다. 그리고 포스테코글루 감독과의 관계 역시 긍정적이다.
조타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코치로 있었던 두 시즌 동안 여든세 경기에서 스물여덟 골, 이십육 도움을 기록하는 등 활약하였다. 그러나 현재 조타는 악몽 같은 시즌을 보내고 있다. 지난 칠월에 알이티하드에 이적한 그는 규정상의 법적 문제로 인해 사우디아라비아 리그에 출전하지 못하는 현실에 직면하였다. 이에 따라 그의 사우디아라비아 탈출의 의혹이 새삼스럽게 부각되었다. 커트오프사이드는 조타가 자신의 다음 팀으로 토트넘이라는 명확한 선택을 했다. 그러나 그의 이적 여부는 궁극적으로 토트넘과 알이티하드 사이의 협상 결과에 좌우될 것이라고 보도하였다. 다음 뉴스. 뮌헨은 이제 김민재뿐 우파메카노, 부상으로 최대 육 주 결장 예상 김 살인 일정 못 피한다. 다요 우파메카노가 부상으로 한동안 결장할 예정이다. 바이에른 뮌헨은 십일일 이하 한국 시간 구단 홈페이지를 통해 다요 우파메카노는 지난 구일 프라이부르크와의 분데스리가 경기에서 왼쪽 햄스트링 근육 부상을 입어 당분간 출전하지 못한다. 반면 마타이스 데 리흐트는 회복 중이다. 최근 무릎 문제로 결장했지만 십 일부터 다시 훈련을 시작했다라고 공식 발표했다. 뮌헨은 올 시즌 스쿼드 내 센터백으로 뛸 자원이 단 세 명뿐이었다. 김민재를 포함해 다요 우파메카노, 마타이스 데 리흐트가 전부다. 뮌헨은 올여름 김민재를 영입하면서 수비 보강을 이뤄냈지만 로테이션 자원을 모두 매각하면서 사실상 세 명의 센터백만 남겨뒀다. 빅클럽의 경우 한 시즌을 치르면서 쉰 경기 많게는 예순 경기 이상을 소화하기 때문에 주전만큼 로테이션 자원의 역할도 중요하다. 하지만 뮌헨은 이를 간과했다. 뮌헨은 여름 이적 시장에 요시프 스타니시치를 갑작스럽게 레버쿠젠으로 임대 이적 보냈다. 이런 상황에 뱅자맹 파바르까지 인터밀란 유니폼을 입으면서 갑작스럽게 센터백 depth가 얇아졌다. 만약 김민재, 우파메카노, 데 리흐트 중 한 명이라도 부상을 입는다면 큰 위기다. 지난달 이십칠일 프로이센 뮌스터와 독일 분데스리가 디에프비 포칼 일 라운드에서 이러한 일이 발생했다. 경기 전 이미 김민재가 원정길에 오르지 않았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경기를 하루 앞두고 독일 빌트는 뮌헨의 중앙 수비 중 어떤 선수도 포칼 경기에 출전할 수 없는 시나리오가 발생할 수 있다고 지적했다. 당시 토마스 투헬 감독은 우파메카노에게도 휴식을 부여했고 데 리흐트는 부상으로 경기에 나서지 못했다. 결국 투헬 감독은 임시 방편으로 레온 고레츠카, 누사이르 마즈라위를 수비수로 기용했다. 한 차례 위기는 넘겼지만 시즌 두 번째 위기가 닥쳤다. 데 리흐트가 아직까지 부상에서 돌아오지 못한 가운데 우파메카노까지 쓰러진 것. 우파메카노는 지난 구일 프라이부르크와의 맞대결에서 후반 삼십이 분 부상을 입고 교체 아웃됐다. 시월 A매치 기간 프랑스 대표팀에서 하차할 정도로 부상은 깊었다.
언제 복귀하는지가 매우 중요해졌다. 독일 빌트는 우파메카노는 근섬유가 찢어진 것으로 의심되며 이는 약 삼, 사 주 정도 결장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설명했다. 반면 이탈리아 디 마르지오의 나단 기싱은 뮌헨은 우파메카노가 왼쪽 햄스트링에 근육 부상을 입었다는 사실을 스캔을 통해 확인했다. 그리고 그는 부상으로 약 육 주 정도 결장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전했다. 부상 기간이 길면 길수록 뮌헨에 치명적일 수밖에 없다. 뮌헨은 시월 A매치 기간이 끝난 직후 다가올 이십이일 마인츠전부터 삼 일에 한 번씩 경기를 치러야 하기 때문이다. 보통의 팀이라면 적절한 로테이션을 가동하겠지만 현재 뮌헨은 수비진이 줄부상을 입은 상태다. 결국 김민재에게 체력적 부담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다. 김민재는 올 시즌 뮌헨이 치른 모든 대회 경기에서 디에프비 포칼 일 라운드를 제외하면 모두 선발 출전했다. 여기에 구월 A매치 두 경기를 치렀고 시월 A매치를 치르기 위해 한국으로 날아왔다. A매치 기간이 끝나면 곧바로 다시 뮌헨으로 복귀해 리그 준비에 전념해야 한다. 자칫 과부하가 발생할 수 있는 살인적인 일정이다. 물론 그동안 김민재는 부상을 잘 당하지 않았다. 축구 통계 매체 트랜스퍼마크트 기준 김민재는 커리어 통산 아홉 번의 부상밖에 기록하지 않았다. 페네르바체 시절 약 이달간 부상을 입은 부상이 가장 긴 휴식기였다. 나폴리 시절엔 한 경기 결장이 전부다. 하지만 김민재에게 놓인 상황은 부상이 걱정될 수밖에 없는 스케줄이 분명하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응원에 감사드립니다. 쌀쌀한 가을 날씨에는 건강을 특히나 챙기셔야 합니다. 따뜻하게 지내시고 행복한 일상 되세요.